아이고. <laughs> 의자가 걸렸습니다. 아, 정말 날이 무척 더워졌습니다. 단오 지나니까 바로 여름이네요. 어떤 분들은 그래도 숙차가 편하고 좋다고 이렇게 더울 때 땀 흠뻑 내고 그래야 이제 체온이 훅 식으면서 편해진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아무래도 이제 여름에는 기운이 나는 생차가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진짜 믿고 쓰는 생활차오죠. 브랜드 차오죠. 생활차오라기보다는 작가가 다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작가가 자기 이름 안 하고 범가부장 브랜드라는 곳에 숨어서 작품을, 숨었다기보다는 더 관리 아래 이제 작품을 만든 것인데, 저조청리로 만든 거고요. 뭐 각도 아주 예쁘고 백오십 씨씨 아주 혼자 드시기에 아주 딱 좋은 니류가 제, 저조청입니다. 저조청. 잔이 중에 에, 가장 밑바닥 층에, 그러니까 층이 좀 낮은 곳에 있다. 그 얘기는 아, 비중이 무겁다라는 얘기고요. 그 얘기는 금속 함량이 많다는 거고, 금속 함량이 많을수록 결정 구조가 튼, 저, 확실해지니까 숨구멍이 좀 더 균일하고 좀 더 많고, 그래서 차 향을 좀 더 부드럽게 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준이를 좋아하는 겁니다. 준이는 어쨌든 간에 순수하게 철이 이제 음, 산화됐을 때 빨간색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밑으로 가라앉아 있는 바위 암반에 이제, 이제 저 자살하는 암반이 깊은 곳에 이제 처음에는 이제 액체 상태죠. 용융되면서. 그리고 실제로 흙 같은 것도 쌓아놔도 표토는 위에 뜨고 무거운 자갈 같은 거 다 밑에 가라앉잖아요. 세월에 가면서 저절로 이렇게 바람에 의한 건지 아니면 지구가 뭐 지진하면 새치기 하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줄줄줄 쳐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낮은 곳에 위치한 자사, 좀 금속 함유량이 높고 그러면 녹는 온도도 조금 윗부분에 있고, 그래서 고온 소성이 가능하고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당연히 깊은 곳에 있으니까 채취하기 힘들죠. 그러니까 비싼 거고 그런 겁니다. 오늘은 아무도 안 들어왔는데 그냥 혼자 떠들고 있네. <laughs> 어? 한번 들어오셨나? 그렇죠? 어? 어? 며칠 못했어요. 이 저기 방송을 왜 못했을까? 뭐 이렇게 물건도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막 정신없었어요. 뭐 손님이 꼭 그 시간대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막 한 번 오시면 차 한 잔 드시겠다고 앉으시면 한 두세 시간 앉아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방송 타임도 한 세 시, 네 시 되면 저도 이제 에, 진이 빠지죠. 밥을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시간 놓치면 이제 오후 때나 되는데 그때쯤 되면 밥 먹고 이제 뭐 또 이것저것 하다 보면 시간 후딱 가고, 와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이 앉아만 있는 것 같은데 시간은 엄청 빨리 가요. 뭘 이렇게 바쁘게 뭘 하여튼 꼼지락거리고 있어요. 하다못해 먼지라도 닦아야 되니까. 그래서 놓치면은 그 못하는데, 오늘은 이제 며칠 물건 정리하고 그랬더니 이제 조금 다행히 고맙게도 어, 이 시간대 이제 됐고, 그렇게 해서 이제 방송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저조청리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이제 저희가 아주 좋아하는 범가호장 차호인데, 범가호장 차호는, 어, 이렇게 브랜드보로 나온 것들은 작가가 다 있습니다. 이분들 곧 이제, 에, 독립하시면 그래도 백만 원대급 자사호를 만드실 분들인데, 어쨌든 간에 지금 범가호 안에 관리를 받고 있는 작가셔서, 어, 증서 없이 인장만 찍고 이렇게 나오는, 증서는 없지만 작가 인장은 찍혀 있어요, 차호 안에. 그리고 이제 니류가 좋죠, 범가호장이. 아무래도 유서 깊은 저 그런다 보니까 품질 관리를 아주 잘합니다. 그리고 이건 저조청리인데, 저조청리가 잔이 중에서 가장 밑에 층에 있다. 그 밑에 층에 있다는 건 그만큼 무겁다. 무겁다는 건 금속 함량이 많다, 그런 뜻이고요. 그렇게 금속 함량이 많은 거는 그 자사 안에 이제 소성했을 때 결정 구조가 형성이 될 수 있고, 그럼 결정 구조가 잘 형성되면 그만큼 숨구멍도 고르게, 공기구멍이 고르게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펼쳐지고요. 그 다음에 그 구조도 층이 이제 굉장히 균일하게 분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고온, 어, 낮은 곳에서 금속 함량이 많다는 건 녹는 점이 올라가니까 고온 소성이 가능하다. 그래서 불순물을 그만큼 더 많이 날려보낼 수 있다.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좋은 니료를 찾아서 작가들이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거는 어쨌든 간에 넙대디 해가지고 평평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땅의 느낌이 아주 강한데, 갈색 톤, 브라운 계통의 어떤, 그러면서도 이것저것 이렇게 조사된 약간의 노란색 그 자사가 조사돼 있어요. 그래서 조사라는 거 이렇게 쉽게 말하면 공공이 점 찍듯이 섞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떤 윤택한 대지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있는 차호입니다. 각도 굉장히 잘했고요. 그래서 이 차호에 오늘은 제가 교목노수원차를 마시고 있습니다. 교목노수원차, 이제 날 더울 때 수차를 찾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래서 땀을 훅 내갖고서는 좀 뭘까, 이렇게 모공이 확 열리면 금방 시원해지잖아요. 그런 걸 즐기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여름에는 좀 기운이 나는, 그러면서 좀 피부도 좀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의 차를 하는데, 생차를 그래서 즐겨 좋아하는데요. 여름에는. 이 차는 교목노수원차 이천이 년 차인데 가격이 칠십만 원이니까 비싸죠. 근데 차가 굉장히 좋아요. 어, 기운도 좋고 알싸하고.
맛도 예전에 약간 어떤 오미가 좀 따로 뜨는 듯한, 아직 좀 정리가 되지 않은 듯한 느낌이었다면 지금 완전히 정리가 돼서 음, 아주 윤택하고 그러면서 밸런스도 잘 잡혀 있고, 그래서 두루두루 편안한, 뭐 먹기에도 편하고, 어, 마시고 나서 어떤 기분, 기운, 힘도 나고 그런 차호, 차입니다. 노수원차는 노수, 고수, 뭐 대수 뭐 다 아시잖아요. 근데 이제 노수 원차가 이제 그런 노수 개념인데, 이게 이제 영무지구 노수원차죠. 옛날에 저희가 그 본경지구 노수원차 한 적이 있었죠. 본경이 찻잎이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 그 노수 굉장히 좀 실하고 기운도 좋고 그래서 셌던 그런 느낌이 있는데, 영무지구는 차가 상대적으로 순하고 부드럽잖아요. 근데 이 차도 만만치 않게 기운이 있었거든요. 그래도 본경지구 차보다는 좀 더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영무지구가 지금은 조금 많이 남벌해서 찻잎이 뭐 얇아지고 차나무가 이제 너무 저기 혹독한 노동에 시달리다 보니 그렇게 됐다고 그러는데, 예전에 이천사 년 이전에는 영무지구 찻잎이 엄청 좋았습니다. 달고 부드럽고 실하고. 그래서 지금은 영무지구 안 하지만 예전에 영무지구 많이 했는데, 이건 이천이 년 차니까, 이천이 년 아시죠? 우리나라 월드컵 한해지만, 아, 보이차로서는 빈티지가 가장 좋은 해 중에 한 군데죠. 그래서 대엽산차, 이천이 년 대엽산차 정말 좋다고, 찻잎이 지금 이천오백만 원짜리 하는 차가 아마 우리 제가 알기로는 지명차에서 가장 비싼 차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차급의 찻잎이라고 얘기를 들었죠. 나이가 어려서 이제 대엽산차가 좀 저렴한 거죠. 그래서 그런 이 좀 공도배에 따르는 게 좀 예뻐 보이지가 않아서 공도배 옆으로 쳐놨는데 차고 좀 보시라고. 좀 이게 없으니까 또 뭐랄까 좀 화면이 음 조금 뭔가 좀 이렇게 좀 횡하네요. 음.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렇지. 이렇게 해서 탕색도 좀 보이고 그러면 좋겠네요. 한번 탕색 한번 보세요. 저희가 집에서는 가탕을 하는데 여기는 판매용 차오라 가탕을 거의 안 합니다. 그래서 이 위에 이렇게 스케일 끼는 것들을 막아주려고. 가탕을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위에 이제 물 붓는 거, 차오 보온 효과도 생기고요. 이 차오의 숨구멍을 좀 막아서 향이 좀 도망가는 걸 좀 이제 억제시키려고 그런다고 할까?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뭐 꼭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사가 워낙 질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위에 하얗게 스케일 끼는 것들 그게 마음에 안 드시면 그거 안 하시면 좋고요. 이거 하나 소개시켜 드려야지. 잔입니다. 잔. 예쁘죠? 어, 저는 여유가 이렇게까지, 아, 고급스러운 색깔이 나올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문양, 모양도 그렇고 이 뭔가 절제된 이 문양들이 들어간 게 이게 색깔 톤이 잘 맞아서 그런지 정말 아름답습니다. 근데 잔을 보면서 야, 이건 정말 예쁘다. 그렇게 한 잔이 많지 않았는데 좀 특이하거나 아니면 어, 이거 갖고 싶다라는 잔이 있었어도 이 잔 정말 예쁜데 이게 구천 원밖에 안 해요. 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이제 얘가 이제 문양배라고 하는데 향기를 듣는 잔이란 뜻이죠. 이렇게 향, 어, 길쭉하게 생긴 잔들이 코에 딱 그 향을, 아, 이제 모아주는데, 예전에는 사실은 여기 이제 뚜껑을 덮어서 그 향이 못 도망가게 잡아놓은 다음에 그 향을 즐기셨거든요. 근데 요즘 나오는 차들은 차 향이 굉장히 은근하기보다 옛날 차에 비해서는 굉장히, 아, 톡 쏘는 듯한 향이 남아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먹는 차가 무슨 향이 강하냐, 그 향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라고 하지만 옛날 차는 더 순했습니다. 그래서 향을 모아야지만 그 향을 즐길 수가 있었기 때문에 문양배가 지금의 형태로는 좀 다른 형태의 차들을 문양배라고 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비교적 그냥 바로 코를 들이대면 차 향을 맡을 수가 있어서 이런 형태를 문양배라고 해서 이름 붙여서 나왔어요. 출수도 깔끔하고 좋죠? 탕색 보시면 여기다 따라서 보여드리는 게 낫지. 예쁘죠? 탕색. 정말, 아, 정말 불순물 없는 호박 보석 색깔이 요색이구나 싶을 정도로 탕색이 영롱합니다. 그만큼 차가 좋다는 거죠. 잘 익었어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차치고는 노수 차치고도 잘 익은 거고. 어, 편합니다. 편해.
에, 저희가 이제 만든 차 중에 뭐 무량산 저 노수청병도 있고 일이일삼 무량산 노수도 있는데, 음, 미래를 위해서 차를 좀 저축을 해야겠다, 생차. 그래도 좀, 어, 차가 좀 빨리 익으면서 뭔가 좀 약성도 좀 강한 차를 원하신다 그러면 노수차, 노수라고 붙어있는 차, 지유명차에서 가져온 것 중에 고수, 노수 이렇게 붙어있는 거, 특히 지유명차에서 만든 일이일삼 무량산 노수 많이 사놓으세요. 북쪽 지역 차들이 상대적으로 남쪽 지역 차에 비해서 조금, 아, 화려한 화사한 맛은 좀 덜한데 노수는 좀 다릅니다. 갖고 계시면, 어, 나중에 그냥 고만고만한 차, 뭐 고만고만한 차라고 해봤자 일이일삼이나 공구일공 뭐 그런 것들일 텐데, 그게 그 차도 엄청 좋거든요. 근데 노수라고 이름 따로 붙인 차들은 찻잎을 또 엄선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하셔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날이 덥네요. 음, 잔도 좀, 아, 차도 좀 열심히 드시고요. 그래야지 여름철 그 열대야가 없어집니다. 그 이십오 도, 열대야 이십오 도, 낮, 그러니까 새벽 기온 이십오 도가 그렇게 더운 기온이 아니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낮에 이십오 도라고 그러면 쾌적한 날씨예요. 근데 왜 새벽에는 우리가 그 더위를 못 이기고 막 답답해 할까요? 그 모공이 잘 열리고 닫히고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차 드시면 그게 원활해집니다. 그러면서 열대야 없고요. 어, 저녁에 에어컨 바람 쐬지 않아도 잠 깊이 주무실 수 있고 두루두루 평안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덥더라도 땀 부쩍 흘리시면 모공 활동이 자유로워지면서, 예, 올여름 뭐 기후변화 때문에 뭐 오십 도도 찍고 막 그러던데 그런 것까지 견디리라고 기대하면 안 되고요. 그래도, 어, 웬만한 더위는 사십 도 육박한 그 더위 정도는 너끈 이겨낼 수 있을 정도로 몸을 만들어 주니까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